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또 며칠 만에 찾아뵙네요. 오늘 아침에 비가 많이 왔어요. 저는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침에 걸이대 아이들을 보니 걸이대 아이들이 너무 목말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비 오기 전에 비가 많이 오더라도 이 걸이대 아이들은요, 화분 속까지 쏙 물을 먹을 수가 없답니다. 그래서 제가 조루로 물을 흠뻑 준 상태에서 이제 조금 이따 비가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 비를 흠뻑 맞고 제가 물도 주고 그래서 이렇게 충분한 물을 오늘 먹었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에 오는 비는 제가 맞추지를 않을 겁니다. 이제 수분이 너무 계속 장마이면서 비를 너무 맞추면 이 아이들이 다 무름으로 이제 뿌리가 썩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바로 비가 오면 저는 이제 비 가림막을 해줄 거랍니다. 그래서 오늘 물을 아주 흠뻑 배 터지게 이렇게 먹였죠. 이 아이들, 걸이대 아이들 제가 오랜만에 창문을 열어봤어요. 오늘. 요 아이는 루신다예요. 루신다. 이렇게 이제 빗물을 먹고 아주 짱짱해지겠죠. 근데 그래야 여름을 버티는데 이제 조금 덜 지치겠죠. 이 아이들이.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은 정말로 정말 잘 열어보지도 않고 들여다보지도 않고 <laughs> 대충 이렇게 보거든요. 그러면 스스로 혼자서 빛과 햇빛과 통풍 이런 것들이 자연적으로 이제 이 아이들은 맞게 되잖아요. 그래서 저절로 예뻐진답니다. 요 아이 오랜만에 뵈는데요. 보여드리는데 와, 정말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폭풍 성장하고 생얼로 이렇게 터져서 엄청 크답니다. 가을에 큰 분에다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죠. 샴스 이렇게 색은 다 뺐지만 아주 예쁜 모습 하고요. 드라큘라가 이렇게 또 많이 성장했습니다. 화분을 넘치고 있어요. 이런 이제 철화 같은 경우는요, 정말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다고 처음부터 큰 화분에 해주면 이 아이들이 또 무름병이 올 수 있답니다. 약간 넉넉한 화분에 해주면 이렇게 꽉 차죠. 그래서 가을에 이제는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주면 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아직까지 잘 있고요. 저는 이제 마지막 비를 맞춘 거랍니다. 요 아이들은 제가 3일에 거쳐서 계속 저면관수로 아주 흠뻑 주지는 않았지만요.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해서 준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물 반응을 잘하고 있답니다. 요 아이가 너무너무 기특하죠? 요 아이 스파이시인데요. 생장점을 소멸시키면서 이렇게 네 아이가 이렇게 나왔는데 정말 예쁜 모습, 손톱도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아주 귀엽고 사랑스럽죠?
시클릿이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요. 이제 활빈해졌습니다. 이렇게 화분이 넘쳐나더니 자꾸 하엽, 올 여름에는 하엽이 엄청 지더라고요. 모든 다육이들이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하엽을 하염없이 많이 띄워주고 그랬답니다. 이렇게 물 반응 잘하고 아주 예쁘게 아직은 있어요. 장마 대비 잘 하셔야 되고요. 요 진짜 제스타 금, 야, 너무 예쁘고요. 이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클 수가 있는가 싶을 정도로 아주 <laughs> 너무 기특하답니다. 라탐이죠. 일본 라탐도 색감 다 뺐어요. 이렇게 아이들, 이거 케라리언이거든요. 케라리언 아주 묵둥이고요. 조금 덜 묵은 아이는 성장을 하느라고 이렇게 엄청 빵떡이가 됐답니다. 이 아이는 한 3년 이렇게 된 아이예요. 그리고 패러독스 잇꽂이로 이렇게 했는데, 와, 요 저면관수 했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또 넘치고 있습니다. 목대도 나왔더라고요. 이 아이가 잇꽂이로 이제 2년 됐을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안동먼디도 이렇게 예뻐요, 예뻐. 요 아이는 이렇게 많이 웃자라죠. 아, 요 아이는 정말 밖에다 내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아이들 잘 저면관수해서 이렇게 있답니다. 한 20일 정도 이제 물을 주지 않을 겁니다. 거의 이제 뭐 20일이 지나더라도 아이들 물고파 하면 정말 숨만 쉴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물을 줘야 하겠죠. 많이 이런 아이들은 좀 줘야 할 겁니다. 이 아이들은 수관이 약해고 가느따라서 이렇게 물을 많이 줘야 하고요. 이렇게 요 금아이 정말 금색이 잘 들었습니다. 마리아 금인데요. 정말 예뻐요. 예쁘고요. 이렇게 ip장 가운데 저렇게 이제 물이 차거나 하면 그냥 놔두면 이렇게 하엽이 말라서 없어지더라고요. 이 아이는 콜로라타거든요. 콜로라타 손톱이 예쁘죠. 아직도 이 아이가 정말 쌈직하면서 예쁜 아이랍니다. 요 아이가 로제는요 이렇게 색깔을 많이 안 빼더라고요. 아, 정말 빨갛죠? 요 아이들은 색감을 뺐죠. 빼가지고 이제는 빛감이 별로 없네요. 네, 반대편 거리대로 왔답니다. 여기는 이제 누다가 이렇게 다시 또 예뻐지고 있어요. 이렇게 물도 들어오면서 예뻐지고 성장도 하고 이랬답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 얘가 뭐였더라? 이런 아이들은 많이 이렇게 로제트를 줄이고 있습니다.
요 아이 러우도 참 예쁘죠. 러우도 예쁘고요. 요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예쁘답니다. 요 아이 옥눈. 요 아이 창틀 아이들도 제가 전부 저면관수 했지요. 이 아이들도 이제 들이치는 비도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직까지는 오늘은 온도가 많이 내려갔어도 습도는 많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 물 먹고 또 잎장으로 받아 먹고 이래서 아이들이 아주 화분이 들릴 정도로, 잎장을 잡으면 들릴 정도로 짱짱합니다. 아직까지는 이렇게 케어하기가 좋은데요. 이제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된 거겠죠? 그래도 하루 걸러 한 번씩 햇빛이 나면서 장마가 오더라고요. 그러면 더 좋은데 몇 날 며칠 햇빛을 안 보여주고 계속 비가 온다거나 구름이 끼면 이 아이들 정말 힘들어 할 겁니다. 그래서 선풍기도 틀어주고 그 나름대로 이제 물 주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 아이들 케어를 잘 해야 합니다. 두 달을 정말 힘들게 잘 케어를 해줘야 되겠죠? 제가 오늘 이 아이들 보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 이상 더 예뻐질 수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요 아이가 분갈이 했는데도 자꾸 물은 차는데 이 아이들이 물찬 잎장이 잘 마르고 있어요. 그래서 죽지는 않을 것 같고 뿌리는 건강한 것 같답니다. 말간 젤리 너무 사랑스럽고요. 말 같답니다. 요 아이, 요 아이, 두 아이가 같은 한 몸이었는데 이렇게 달라요. 네, 이렇게 예쁘고요. 정말 요 아이 정말 예쁘답니다. SP 젤인데요. 이렇게 정말 와, 무슨 가짜 조화 같아요. 와, 예뻐요. 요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고요. 이렇게 제가 볼 때는요, 이 아이들 묵은 것도 있지만요, 물 타임을 정말 잘, 잘 조절을 해서 제때 제때 물을 주고 관찰을 잘 해야지 이렇게 통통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 아이 보세요. 야생 마리아. 요 모주는 키핑장에 있는데요. 와, 이렇게 색감도 살짝 들어오네요. 어쩜 엄마를 그렇게 닮아가지고 예쁜지요. <laughs> 어쨌든 식물이나 사람이나 부모가 예뻐야지 아이도 이렇게 예쁠 확률이 많은 것 같아요. 와, 정말 예쁜 것만 뜯어서 사람들은 이제 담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근데 요 아이들은 엄마를 정말 많이 닮아요. 와, 예쁘다.
요 아이 보세요. 스텔라. 스텔라도 다시 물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물이 빠졌다 들어왔다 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. 요 크리미가 대단하게 저한테는 일두로 작은 걸로 이제 크리미는 잘 자라지 않습니다. 근데 그렇게 분지도 하고 하더니 사두로 해서 화분이 꽉 찼죠. 와, 너무 기특하고 예쁘답니다. 이 아이는 서리꽃인데요. 서리꽃이 자구가 이렇게 햇빛을 보려고 그러면 쭉 나와가지고 이렇게 안 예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가을에 한번 적심을 해서 작은 화분에 심어줄까 합니다. 양팔도 벌리다 못해 하나가 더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, 이 아이들 너무 웃겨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제가 이제는 마지막 물관수, 충분한 물관수는 마지막이다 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정말 장마가 시작됐습니다. 잘 이 아이들 못 자라지 않게 선풍기 잘 틀어 주시고요. 차광도 잘 해주시고요. 비가림막도 잘 해주시고 여러가지 당부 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오늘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네, 아주 아직까지는 다들 예쁘답니다. 요거 보세요. 패러독스. 요 아이 너무 예쁘죠. 패러독스는 잎꽂이가 잘 되면서 이렇게 잘 이렇게 다져지기도 잘한답니다. 요 아이 립스틱이고요. 아무튼 이 사랑스러운 다육이 케어 잘 해주시고요. 그만큼 예뻐지는 만큼 힐링도 하시고요. 여름이라고 해서 들여다보지 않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네, 오늘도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저희 아이들 케어하고 있다고 이렇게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